근데 이건 왜, 왜 읽는 거예요?
초점이 안 맞아서. 항상 초점이 안 맞으면 어, 됐죠? 어, 그 프린트 질문합시다. 몇 쪽입니까?
오십이 번. 칠십구 쪽.
오십, 칠십 됐죠? 오십이 번 문제 나와 있어요. 그렇죠? 오십이 번 봅시다. 잘 보시고 학생들도 이게 채점 한 거죠? 오케이. 어, 좌표 평면 위에 점 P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라고 되어 있고요. Y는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저기 자꾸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 손 좀 올려봐봐. 됐어요. 오케이. 어, 괜찮아, 괜찮아. 계속 안 되면 어쩔 수 없어. 그때 선분 피큐의 길이 이 위에 있는, 일단은 그래프를 먼저 그려야 돼요, 우리가. 그치? 어, 그래프니까 X축, Y축, 그다음에 뭘 그려야 된다? 점근선을 먼저 생각해야 되지. 점근선이 x equal 마이너스 일이고요. y equal 마이너스 삼이 이렇게 존재해요. 점근선, 그죠? 그 다음에 지난점 원점 대입해볼까? x 대신 영, x에다 영을 대입했더니 얼마가 나와? 일이 나오죠? 요 점을 지나야 돼, 그지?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이 이렇게 또는 이런 식으로. 절편이 분자가 영인 거니까 이 자리가 삼분의 일일 때 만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근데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 뭔데? 하필 아하, 점근선의 교점이네, 그지? 어. 그래서 점근선의 교점이 점 P가 되는 것이고 Q라는 점이 이 곡선 위에 어딘가에 있어요. 그래서 선분 피큐의 길이의 최소값에 관한 이야기야. 아, 대략 느낌이 오죠. 어느 정도 있을까? 이 중간 어디엔가 있는 상황이 되겠네. 그쵸? 자, 그럼 지난 시간에 유리함수에서 맨 마지막에 우리가 어떤 걸 공부했냐면 어, 유리함수의 대칭성에 관한 얘기를 했어요. 그죠? 얘는 점대칭과 선대칭에 대한 얘기를 했죠. 그죠? 점대칭 그리고 선대칭에 대한 얘기를 했어. 어떤 점의 점대칭이야? 대각선의, 아니, 점근선의 교점의 점대칭이야. 점대칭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의 점대칭. 그죠? 그 다음에 어떤 것이 선대칭이다? 대각, 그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이 또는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대해서 선대칭. 그러므로 점, 이 점을 지나는 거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그리고 기울기가 일인 곳과 마이너스 일인 곳에서 선대칭. 그럼 얘는 어디를 지나야 될까? 여기 주어진 요 점근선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과 만난 점 일 대가 가장 최소인 걸 알 수 있죠. 물론 점 Q라는 것이 꼭 이, 이쪽에 있을 뿐만 아니라 이쪽에 있어도 상관없어. 어차피 얘가 점대칭이니까 길이는 똑같잖아요. 그러므로 이 직선의 방정식 y는 얼마일까? 기울기가 일인 거니까 y는 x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겠지. 그쵸? 그래서 y equal x 마이너스 이 그리고 요놈과의 교점.
자, 연립할 수 있겠죠? 그죠? 어, 그래서 어떤 점을 구해도 상관없어. 그 두 점 사이 거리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얘를 풀이하는 방법이 뭐 이걸로 딱 정해진 건 아니에요. 얘가 가장 저, 같은, 가까운 이제 점의 위치를 봤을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과도 위치 관계를 찾을 수 있는 것이 이렇게 접한 접점인 순간인 그 접점까지의 거리와도 일치할 수밖에 없겠죠. 맞죠? 음, 그래서 상황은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삼십구 번 보자. 어, y는 x 마이너스 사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되어 있어요. h역이 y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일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프를 그리는 문제예요. 우리 문제에서 똑같이 했었어요. 당연히 그래프를 그리셔야 돼요. 그죠? 점근선이 얼마? x equal 사라고 되어 있고, 그죠? y는 이입니다. 얘를 점근선으로 하면서 어떤 점을 지나야 될까? 영 대입해보세요. 사분의 오니까 아래 지나겠지, 그지? 그래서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죠? 일, 삼처럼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요. 이때 치역이라는 것은 y의 범위니까 y값이 일인 자리가 어디 있어요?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있겠죠. 일단 x 대신 영을 딱 대입하게 되면 사분의 오예요. 사분의 오라는 것은 일보다 큰 위치니까 조금 편하게 <laughs> 좀 올려볼게요. 얘 지난 점이 좀 위로 이렇게 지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지난다 칩시다. 그럼 y equal 일이라는 직선은 여기 아래쯤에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y equal 일과 만난 점이 요 정도 있겠죠. 요 점에서부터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요 아래 범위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리고 y equal 사라는 직선이 쫙 있어. 요 점보다 위에 해당하는 범위야. 그러면 치역이 이만큼 있으니까 우리에게는 정의역은 바로 요 해당하는 x의 범위는 바로 요만큼의 범위에서 잘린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만큼의 범위니까 어떻게 써줘? x값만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y 대신 여기다 일 놓으세요. 그죠? 그럼 x값이 얼마 나와? 딱 일이 나오겠네. 그죠? 어. 그래서 일 콤마 일. 그 다음에 y 대신 얼마다? 여기다 사라고 넣으세요. 그럼 x값이 나오겠죠? 그럼 이 자리야. 그래서 값을 계산하시면 여기 얼마 나오니? 경계값이 얼마 나와요? 경계값이 얼마 나와? 여기 일 나오죠?
네.
그죠? 여기는 얼마 나와? 이 자리가 사가 되면 얼마니? 아직 안 풀어봤어. 그죠?
삼
삼? 뭐라고?
경계값 십일 사이.
아, 삼이구나. 어, 선생님 잘못했어. 삼. 그지? 그럼 여기가 삼이라고 나와야지. 그죠? 선생님 잘못 쓴 거에서 바로 얘기해주세요. 재현이가 지금 촬영한 걸 보고 있어요. 아, 여기가 삼이야. 그지? 그럼 y가 삼일 때 이 자리는 얼마가 나오니?
계산해봤어?
오 아니에요.
오야? 그럼 오라고 한다면 값은 일부터 오까지인데 지금 정의역이 빠져있잖아. 그래서 지금 정의역 묻는 거죠. 삼십구 번 아니야? 어디서? 아, 속하는 모든 정수의 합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잘못했네. 칠이에요. 칠. 오가 아니라 칠이에요. 그럼 정의역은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칠보다 작거나 같다 써주면 되는데 정의역 사가 빠지니까 사보다 작다 또는 사보다 크고 칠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얘가 정의역이야. 말 그대로 실제로 정의역을 주어지면 치역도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럼 이 안에 있는 정수는 얼마? 일부터 칠까지 중에 사는 제외한 나머지 정수 이렇게 답 써주시면 돼요. 알았죠? 또 다음 여기다 삼 놓으시면 일 차, 일 차 방정식 풀면 돼. 아, 몇 번?
오십사 번이요.
육십사 번, 오십사 번, 팔십, 팔십 조 오십사 번, 오십사.
오십사 번.
아. 의외로 좀 얘가 다른 단원하고 조금 생소하게 보일 수 있어서 어렵지만 어쨌든 무조건 그래프를 좀 정확하게 그려주셔야 되고 유리함수하고 무리함수 모두 다, 우리 아직 무리함수는 안 했지만, 그리고 특히나 무리함, 유리함수는 뭘 가지고 따진다? 무조건 점근선을 먼저 찾으시고 점근선을 중심으로 어떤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지는지 그리고 대칭성 두 가지 먼저 찾으셔도 됩니다. y는 x 마이너스 a분의 일 더하기 삼라고 돼 있어. 얘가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데요. 그래프를 그리자. 점근선이 나와 있죠? x equal a 몰라. 그지? 그 다음에 어, y equal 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삼이 되는 것이야. 삼, 사분면이니까 여기를 지나면 안 된다 이 뜻이에요. 지금 문제에서는 어, a 값이 뭐냐라고 나온 거는 없어요. 그렇죠? 어, 나온 건 없죠? 그런데 이 그래프가 어떻게 지나느냐? 여기 잘 봐. 표준형에서 이 분자의 자리가 양수잖아. 양수니까 점근선이 여기 있든 간에 여기 있든 간에 관계없이 항상 일, 삼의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예를 들어 x equal a란 점근선이 이 왼쪽 음수라서 a가 음수라서 이쪽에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 그러면 이 그래프의 점근선의 교점이 a, 삼이 이 자리니까 요만큼에서 이쪽은 상관이 없어. 문제는 여기 주어진 삼, 사분면을 어떻게든 지날 수밖에 없겠죠. 무조건. 그지? 그러면 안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최대한 이 부분을 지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선 그래프의 모양을 이쪽으로 그려줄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일단 a 값은 영보다 큰 쪽으로 정해놓고 가시고요. 그죠? 그런 다음에 함수가 그래프가 이 위를 이렇게 지나도록 하는 거니까 가장 경계인 삼만 찾으면 돼. 어떨 때? x가 영인 지점에서 위로 딱 치켜 올려준다면 안전하게 삼, 사분면을 지나는 경우는 없어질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뭐 특히 우리가 굳이 함수로 여긴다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됐다고 했을 때 에프 제로죠. 영일 때 함수 값이 원점이 되는 것까지는 상관이 없겠지? 그래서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만족하도록 대입해서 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a분의 일 더하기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a 값에 대해 시작하시면 돼요. 알았죠? 다음
오십오
오십오 번 봅시다. 비슷한 얘기죠. 모든 사분면을 지나래. 자, 요거 하고 x 마이너스 영분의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k 마이너스 팔. 아, 아, 카톡으로 지난 시간 것도 좀 적어줄 걸 그랬나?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지난 시간에 우리 유리함수 정리한 거 촬영한 게 있어서 제가 이 결석자가 있을 땐 좀 이렇게 좀 할게요. 그래서 카톡으로 보내드렸어요. 참 좋은 세상이죠. 그쵸? 아, 괜찮습니까? 아니, 의자가. <laughs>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선생님이 카톡으로 보내주면 지난 시간 수업한 거 한 번 더 들을 수 있으니까. 자, 오십오 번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요. 식이. 이때의 식이 다른가요? 모든 사분면을 지나도록 하는 자연수의 개수가. 아, 일단 점근선 찾아. 일반형이잖아. 그죠? 그래프를 그리면 어, x equal 이 점근선 찾을 수 있고 y는 마이너스 삼이에요. 이렇게 요 점을 지나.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영을 대입해보자. 영을 딱 대입하게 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분의 k 마이너스 팔이에요. 얘가 모든 사분면을 지나야 되는 거지? 근데 얘가 어느 점에 있을지 몰라요. 지금 우리는 x 대신 영을 대입했을 때 값인데 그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k 마이너스 팔이라고 하거든요. 위를 지날지 아래를 지날지 몰라요. 그렇죠. 자, 그런데 예를 들어 이 주어진 값이 요 아래라고 합시다. 그럼 그래프가 어떤 형태란 얘기야? 일, 삼, 사분면의 그래프의 개형이란 얘기야. 그럼 대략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렇게 되면 이, 사분면을 절대로 지날 수가 없어요. 그럼 안 되는 거지, 그치? 어. 그럼 결국 우리는 어떻게 지나야 돼? 얘가 일단 영보다 큰 범위에 오도록 하는 범위에서 생각을 하자. 그러니까 영보다 큰 것이 아니라 어쨌든 마이너스 삼보다는 큰 범위에 오도록 얘기를 해줘야겠죠. 그죠? 그렇게 되면 그래프의 경우는 이, 사분면, 사, 사분면이니까 대략 이렇게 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나는 걸 알 수가 있어. 맞니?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사, 사분면은 무조건 지나겠죠. 문제는 이 그래프가 이 밑을, 원점보다 밑을 지나게 된다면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사태가 초래해. 그러면 안 되겠죠. 어, 그러면 결국은 이 원점을 지나는 순간 얘가 원점보다 이 위에서 올라가도록 해줄 때 비로소 이, 사분면의 영역을 그릴 수가 있으므로 우리의 바램은 정리가 됐네. 첫 번째, x가 영인 순간에 항상 표죠. 얘가 영보다 클 뿐더러 마이너스 삼보다 작게 되면 절대로 안 됐었지? 어, 일단 안전하게 마이너스 삼보다 큰 쪽 이, 사분면, 사, 사분면의 꼴로 진행을 하도록 우리가 유도를 했어. 그런데 거기에다가 이 원점보다 위쪽을 지나도록 하는 거니까 아예 얘가 영보다 크도록 만들어줄 때 비로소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을 얘가 통째로 소화할 수 있겠더라. 여기 사, 사분면 자동적으로 지날 수 있으니까요. 알겠죠? 음. 자, 그래서 그때 만족하는 자연수의 개수니까 얼마? K 값은 뭐지? 뭐, 뭐, 뭐라고 돼 있어? 어디 뭘 잘못 썼는데? 지금 마이너스, 아, 아, 분모가 마이너스이니까 k가 팔보다 작다. 그죠? 음수니까 일부터 칠까지 일곱 개가 문제 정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다음
칠십 번.
칠십 번 보겠습니다. 자, 칠십 번 보시면, 아, 이런 문제는 모의고사에 정말 잘 나와요. 어, 혹시 여기 정리할 거 있어 혹시 얘들아?
직접 보- 보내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 정리는 그 영상을 보고 하시고 일단 정, 계속 이어서 할게요. 아, 그게 좋네. 이렇게 하면. 그죠? 네. 칠십 번. 자, x의 범위가 일부터 사까지. 영상 보니까 글씨가 너무 작아갖고 어, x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십이라는 것이 ax 플러스 이와 bx 플러스 이 사이에 항상 성립할 때라고 돼 있어요. 자, 요거는 워낙 유명한 문제고 이런 거죠. 이 그래프의 위치 관계, 근, 교점. 결국은 지금 얘는 딱 보는 순간 얘는 뭐죠? 분수식이 딱 나온 순간 우린 무조건 유리함수가 반드시 생각나야 돼요. 선생님 그거 어떻게 생각해요? 이제부터 들었잖아. 그럼 선생님 이거 그냥 유리식 아니에요? 유리식인데 부등식이잖아. 그치? 가장 최초는 우리는 이렇게 정하는 거예요. 실근은 교점이라고 그랬지. 그치? 실근 교점할 때 맨 처음에 선생님이 어떻게 얘기했냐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는 영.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y는 x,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거 하고 x축과의 교점은 어떻게 구하느냐? 아, 이거 y equal 제로라는 방정식이니까 연립을 해서 이 방정식의 근이 바로 교점이 된다. 그래프상에서는 일, 이 이런 위치관계를 갖는 거예요. 두 번째, y는 x제곱하고 y는 삼 엑스 플러스 이 하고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 하고의 교점을 구하는 거야. 그러면 y equal x제곱은 원점을 꼭 지정을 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지나겠죠? 그럼 그때 교점 좌표가 여기가 일과 이가 이렇게 나오는 거겠지. 그지? 맞습니까? 식을 뭘 잘못했냐? 삼 엑스하고 어, 마이너스니까 이쪽 이렇게 지나겠네. 그치? 그럼 그때 교점이 일과 이라는 얘기야. 어떻게? 얘는 또 연립하죠. 어떻게 되더라도 이 방정식의 근이 나오는 거잖아. 실근과 교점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근의 관계를 따라 실근, 근의 교점으로 표시하는 방법, 유형, 그리고 교점에 관한 문제를, 그래프에 관한 문제를 방정식으로 연립을 통해 구하는 방법, 오늘 다 할 수 있어요. 여기 지금 유리식이 나왔으니까 딱 본 순간 그냥 분수함수, 유리함수가 먼저 생각나야 되겠고, 그 다음 bx 플러스 이하고 ax 플러스 b가 나왔는데 얘는 무슨 뜻이야? 일 차식이죠. 일 차식은 뭔데? 무조건 직선이야. 그렇지? 그래서 x의 범위가 나왔으니까 일단은 유리함수 나오자마자 항상 뭐 하라고? 무리함수도 마찬가지지만 그래프를 무조건 먼저 그려라. 어, 그래프를 그립니다. 그래서 점근선이 얼마죠? x는 마이너스 이라고 돼. 분모가 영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고요. 그럼 y equal 얼마가 돼? 삼이죠. y equal 삼을 이렇게 쫙 일단 그려놓으세요.
자, 그럼 점근선의 교점 됐고 x 대신 영을 대입했더니 육이야. 됐다 위로 가겠네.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냥 지나는 거예요. 됐습니까? 얘가 점근선의 교점이야. 자, 근데 문제에서는 정의역이 일부터 사까지래. 우린 그것만 따졌어. x가 일인 점이 어디니? 여기다가 일을 뿅 하고 대입하고 사도 뿅 하고 대입합시다. 일을 대입했더니 삼분의 십구. 그러니까 바로 얘가 오가 이렇게 되는 것이고 이 자리는 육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x 대신 사를 대입하니까 육분의 삼, 십, 십이, 이십사. 그러니까 이 자리가 바로 사가 되겠네요. 결국은 요만큼의 곡선의 일부까지만 생각을 해봐라. 알겠죠? 그런 다음 어떤 얘기를 하고 있어? bx 플러스 이하고 ax 플러스 일의 특징이 뭔데? y는 mx 플러스 이, 즉 영 콤마 이 요 점을 지난 직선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유리함수에 해당하는 요 색깔에 해당하는 곡선 부분이 무조건 얘보다는 위에 있고 얘보다는 아래 오도록 세 개를 하자. 근데 얘는 현재 고정된 곡선의 일부잖아. 그럼 영 콤마 일을 지난 직선이 얘보다 아래 오도록 하는 요만큼 일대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A 값에 해당하는 영역이 될 것이고, 얘보다 위로 좀 급경사를 이룰 때 바로 B 값에 해당하므로 우리는 여기 주어진 교점이 얼마야? 사 콤마 삼이죠. 그렇죠? 그럼 사 콤마 삼을 지난 직선 영 콤마 이와 사 콤마 삼을 지난 직선 일 대가 바로 등호가 성립하는 가장 최대의 A 값이 되는 것이야. 값은 안 써도 되겠죠? 그래서 요 값에 대해서 얼마니? 기울기가? 여기가 사분의 일. A 값이 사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A 값은 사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성립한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 이 자리가 일 콤마 오죠. 그럼 기울기는 일분의 삼. 바로 이 자리가 바로 B 값이 바로 삼일 때야. 그래서 B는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비로소 이것보다 더 위에서 위치관계가 성립하겠다. 됐어요? 그럼 위치관계야. 그래서 문제에서 뭘 물었어? 그래서 묻는 내용은 A 마이너스 B의 최대값을 물어요. 최대값은 언제가 최대야? A가 최대고 B가 최소인 순간이잖아. 그지? 그래서 바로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삼 값을 문제에서 요구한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야. 그렇죠? 위치관계 잘 보셔야 됩니다. 사분의 삼 맞니?
이분의 일 아니에요?
이분의 일이래. 이분의 일. 그러면 여기 이분의 일. 여기가 아 이구나. 그죠? 이분의 <clears throat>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옵니다. 아시겠어요? 중요합니다. 모의고사에서는 거 좋아해. 음. 또
칠십삼 번.
칠십삼 번 보겠습니다. 음, 이거는 이분의 마이너스 삼. 칠십삼 번 보시면 y는 x분의 십이라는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있어요. 원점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때에 어, 일사분면 위에 있는 점 P를 하나 가져와요. 점 P를 가져와. 그래서 그림을 보니까 각각 축에 수선의 발을 내렸네요. 그죠? 수선의 발, 수선의 발. 그 다음에 어, 원점 대칭 삼, 사분면 점 Q? 아, P점과 Q점 위치가 다르네? 그럼 Q를 대략 요 정도에 조금 다른 형태로 볼게요. 거기서 수선의 발을 또 내립니다. 이렇게. 그때 그 각각의 점을 차례대로 A, B, C, D라고 얘기를 했어요. 얘 넓이를 구하라. 자, 얘를 이렇게 해보자. 음, 중학교 일 학년 때 우리가 반비례 곡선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했어요. 어, 그때 우리가 어떤 이야기까지 했냐면, 중학교 일 학년 때는 되게 간단해. 여기 있는 점의 좌표를 잘 봐봐. 이게 y는 x분의 상수의 꼴이 항상 반비례 곡선이다. 이렇게 배웠어요. 함수는 아니니까 이제 반비례 곡선이야. 그럼 반비례 곡선일 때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의 특징 중에 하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을 가지고 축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임의의 직사각형이 만들어지잖아요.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항상 일정하다. 그 넓이가 얼마야? 십이라는 얘기야. 맞아? 왜? 풀이 과정 자체가 뭐 어떻게든 상관없어요. 이 자리가 예를 들어 A야, 여기가 B야. 그럼 얘는 A, B죠. 일사분면이지? 안전하게 대입해보세요. 얼마야? 에이비의 넓이 십이야. 무조건 십이에요. 선생님, 그럼 얘도 십입니까? 당연히 십이죠. 선생님, 그럼 이렇게 된 것들은 어떻게 합니까? 뭘 어떻게 해? 요, 이 넓이의 절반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문제는 그냥 바로 풀리겠지.
아, 그렇군요.
그치? 어. 그래서 물론 이런 방법이 있어. 여기에 A가 있고 이 점의 좌표를 B라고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를 B라고 놓을까? 여기 그럼 얘는 B분의 십이야. 그죠? 여기는 얼마? A, A분의 십이야. 맞죠? 어, 그 상태로 놓고 대입해서 푸셔도 돼요. 지금 문제는 어, A하고 B가 지금 A, A하고 B 자체가 어떤 형태인지 몰라. 그냥 이걸 지금 뭐 B라고 마이너스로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육각형의 그냥 넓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넓이의 식을 푸는데, 지금 문제에서는 이 넓이는 상관없는데, 아, 얘가 좀 문제다. 잘 봐, 대신 얘들은 잠시만. 얘하고 얘는 십이 맞아요. 근데 이제 요 삼각형 두 개 넓이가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 그치? 그래서 넓, 문제에서 놓은 것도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어, 넓이의 최소값이 뭔가 좀 다르네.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넓이를 아까 우리가 좌표를 A라 놨죠? 여기를 B라고 놨어. 그렇지? 어. 그러면 이때 요 두 개 삼각형 넓이는 됐으니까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 넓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얘는 얼마죠?
B 놔두시고, 그죠? 여기가 A면 이 길이는 얼마가 돼? A분의 십이지. 그러니까 요 선분의 길이가 요만큼이 여기가 A분의 십이야. 그럼 요 길이는 얼마? B지요. 그죠? 어라? 길이를 B로 놓으려고 하니 좌표를 마이너스로 놓을게요. 그게 편리할 것 같아. 그러면 일단 A, B는 모두 양수라 하고 여기서 A, B는 지울게요. 왜냐면 아까 A, B라고 놨을 때 상황이니까 그냥 지운 거야. 그래서 여기가 A일 때 여기는 A, 어, A분의 십일. 그럼 여기는 B일 때는 얼마가 돼? 당연히 마이너스 B분의 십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선분의 길이는 A야. 그럼 얘 넓이는 얼마인데? B분의 오에이예요. 맞죠? 맞지? 그럼 얘는 얼마가 될까? 여긴 A고 여긴 얼마가 돼? 마이너스 B분의 십이죠. 맞지? 근데 길이 자체는 B분의 십이지. 그러니까 B분의 오에이가 되는 거야. 됐니? 헐. 조금 아까 우리는 좌표를 이 구, 식을 편하게 하기 위해 마이너스 부호를 없애려고 좌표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분의 십을 놓고 이 길이를 b분의 이 길이를 b, 그 다음에 요만큼의 선분의 길이를 b분의 십, 여기를 a 이렇게 놓고 풀었더니 이 넓이가 십이고 이 넓이가 십인 건 자명하고요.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의 넓이가 b분의 오에이, 이 삼각형의 넓이는 b, 어, 이제 a분의지? 미안해요. a인가? 어디를 잘못 썼냐 우리가? 여기가 a분의 b죠? 미안해요. 얘가 a분의 오에이가 되지. a분의 오비가 되지. 여기죠? 그럼 여기가 b분의 오에이가 이렇게 되겠어요. 그죠? 그럼 결국은 요 놈의 최소값을 놓는 문제네. 됐니? 그 다음 뭔 얘기해야 되겠니? 답을 해봐. 뭘로 풀어야 돼? 그래서 산술기하 정수 조건이니까 산술기하 평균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됐죠? 산술기하 평균 언제 같다고? a분의 b하고 b분의 a가 서로 같을 때. 오케이? 음. 그래서 지금 이 문제 정답은 그럼 얼마가 돼? 얘가 십이잖아요. 여기 십, 십이었죠? 그럼 더하면 삼십이 최소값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알겠죠? 그 부분. 어쨌든 아까 했었던 이 사각형의 넓이는 당연히 십이니까 뭐 이걸 가지고 문제화 시키지 않을 겁니다. 음. 다음 칠십사 번 봅시다.
칠십사 번이요.
보이죠? 이렇게. y는 x분의 이예요. 이때 어, 이 그래프의 점 한 점 A에서 x축, y축의 수선에 평행한 직선을 그었을 때 y는 x분의 k, k는 이보다 커. 자, 유리함수에서 분자에 있는 요 절대값 이하고 k죠. 저기 나와 있는 절대값이 클수록 원점에서 더 멀어져. 여기 함수의 의미를 뭐라고 기억하자고? 직사각형의 넓이를 생각하자고. 멀어져야 넓이가 더 크죠? 뭐 여러 가지. 자, 그러면 지금 k값이 이보다 크니까 우리는 일사분면만 생각을 할게요. 어, 아니 뭐 상관없는데. 그래서 지금 y equal x분의 이의 그래프가 이렇게 존재해요. 그 다음에 y equal x분의 k의 그래프가 이렇게 존재한다고 칩시다. 그럼 이 위에 임의의 점을 하나를 선택한 거죠. 그 점의 이름을 우리가 A라고 했어요. 그 다음 여기서부터 좀 밑으로 보자. 저 밑으로 쪼개지네. 대략 요쯤에. 그럼 여기서부터 x축에 평행한 직선 그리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려요. 그죠? 그럼 얘 당연히 구십 도일 거고. 그죠? 그때 얘랑 만난 두 점을 예를 들어서 비씨라고 했어요. 그럼 삼각형이 만들어지겠지. 이렇게, 그죠? 네, 삼각형이야. 그때 삼각형의 넓이가 사십구가 되도록 이렇게 얘기를 해달래요. 사십구. 일단 지금 이 점의 좌표를 한번 써봅시다. 일단 좌표로 뭔가를 설정해야 되니까 여기 역시 A로 가져갈게요. 그럼 점 A의 좌표가 얼마야? A, A분의 이예요. 그래서 이 자리는 당연히 A분의 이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넓이를 구하려면 좌표를 알아야지. 그죠? 어. 그럼 좌표를 어떻게 할까? A분의 이잖아. 그러니까 얘의 함수값이 A분의 이가 되도록 한대. 맞아? 그럼 x는 얼마니? 이분의 에이케이죠. 그죠? 같은 방법으로 x좌표가 A야. 그러니까 여기는 A분의 K야. 그럼 이때의 넓이는 얼마? 이분의 일 곱하기, 그쵸? 밑변 빼주세요. A 묶어주시면 얼마? 이분의 K 마이너스 일. 높이는 빼줍니다. 역시 A분의 일 빼주시면 얼마니? K 마이너스 이. 됐죠? 이게 얼마라고? 얘가 사십구가 된다고. 가끔 선생님 그런 얘기 하잖아. 어, 생각이 나는 거 있으면 써라. 되게 단순하고 좀 무식한 말처럼 보이지만 써서 내 눈에 보여야 그게 그 다음 생각이 날 정도야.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걸 뭐라고 쓰고 있는데 고민이 되는 거죠. 아, 뭐 이렇게 미지수가 많아. 이게 아닌가? 아, 쉽게 나오지 않을라나? 복잡한 문제인가? 고민할 시간에 미지수를 최소화시키는 게 좋으니까. 근데 그게 안 된다. 그럼 하나 더 도입하시고 방법을 쓰다 보면 허무하게 아, 이거 없어지네? 이런 상황이 나와요. 자, 미지수 가져왔더니 네, 이렇게 됐잖아. 그렇죠. 그렇다면 결국은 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사, 십구, 십이, 십사. K값은 십육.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야. 알았죠? 이보다 큰 거. 정답은 오 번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됐지요? 어, 어, 좀 다른 것들은 저 뭐지? 또 질문할 거 있니 혹시? 없어요? 연 없어? 어, 일단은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는 거 했죠? 요거만 좀 정리하시고 그다음 우리 진도로 나갈게요. 나머지 촬영 참고하시고.